티쏘의 씨스타 시리즈는 논란의 여지 없이 가격대에서 가장 강력한 스펙으로 무장한 다이버 시계입니다. 그동안은 사이즈가 다소 크거나 작게 나오는 감이 없지 않아서 같은 그룹 내의 다른 브랜드들의 시장을 잡아먹을까봐 이러는 게 아닐까 하는 의심까지 받았는데요. 얼마 전부터 쿼츠 모델의 가장 대중적인 사십 밀리미터 사이즈가 추가되면서 이런 의심을 불식시키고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처음 듣는 분들은 뭘 갖고 스펙이 그렇게 좋다고 하는지, 아쉬운 점은 없는지, 나한테 맞는 사이즈는 뭔지 궁금하실 텐데요. 오늘은 티쏘의 씨스타 천 쿼츠 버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점들을 해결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월 십삼일 오후 아홉 시 워치인사이드는 티쏘 특집이니까 그동안 티쏘 시계를 구매하려고 고민하셨던 분들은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여러 시계 회사들이 가격을 다 인상하고 있는데요. 티쏘는 여전히 씨스타 천 쿼츠 모델의 리테일가를 육십만 원대 초반의 가격으로 묶어두면서 인상폭을 최소화하고 있습니다. 이건 실구매가는 오십만 원대에 여전히 넉넉하게 들어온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한 사십만 원대에서 칠십만 원대까지 걸쳐져 있는 여러 쿼츠 경쟁 모델들과 스펙 비교를 해보신다면은 씨스타 천은 항상 경쟁자들보다 스펙을 호화롭게 챙겨주는 느낌입니다. 경쟁자들이 주로 이백 미터 방수 정도를 내세운다면은 씨스타 천은 삼백 미터 방수를 내걸고 있고, 경쟁자들이 사파이어 크리스탈에 무반사 처리를 하지 않거나 안쪽에만 무반사 처리를 한다면은 씨스타 천은 양면에다 다 무반사 처리를 했습니다. 대다수의 경쟁자들이 월 플러스 마이너스 이십 초 정도의 오차를 가진 쿼츠 무브먼트를 장착한 반면에 씨스타 천은 월이 아니라 연오차가 플러스 마이너스 십 초 안쪽으로 나오는 정확도가 높은 쿼츠 무브먼트를 장착했습니다. bracelet에다가도 든든하게 생긴 milled clasp를 붙여줬고, 시계줄 교체까지 쉽게 할 수 있도록 quick release bar를 달아놓는 배려도 해줬습니다. 물론 다이버 시계에서 중요한 기능이라고 할 수 있는 베젤 야광을 생략하는 선택은 약간 의아하긴 합니다. 하지만 꽤 밝기도 밝고 색상도 매력적인 민트색 야광으로 이 아쉬움을 어느 정도는 만회하고 있습니다. 이 시계의 디자인이나 스펙이 마음에 드셨다면 제일 먼저 궁금해하실 게 나한테 맞는 게 삼십육 밀리미터냐 사십 밀리미터냐 일 텐데요. 삼십육 밀리미터는 보통 덩치의 남자분이 차시면 약간 작아 보이실 수 있습니다. 팔십 년대쯤에 나온 빈티지 다이버를 차신 느낌이 나실 수 있습니다. 그런 느낌도 연출하기에 따라서 멋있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걸 원하시는 게 아니라면은 무난한 선택을 하고자 하신다면은 보통 덩치 이상의 남자분들은 사십 밀리미터가 좋습니다. 둘 모두 수치상의 사이즈에 비해서 약간은 작게 느껴진다는 평이 많다는 점도 참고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새로 나온 사십 밀리미터 버전은 lug to lug의 길이가 사십오 점 육 밀리미터고 두께는 십 밀리미터입니다. 시계조를 줄이기 이전의 무게는 백삼십일 점 사 그램이고요. lug 폭은 이십 밀리미터에 bracelet의 너비는 이십에서 십팔 밀리미터로 줄어듭니다. 삼십육 밀리미터 버전은 lug to lug의 길이가 사십일 점 팔 밀리미터이고 두께는 구 점 팔 밀리미터입니다. 시계조를 줄이기 이전 무게는 백십사 그램이고요. lug 폭은 십팔 밀리미터, 그리고 bracelet의 너비는 십팔에서 십육 밀리미터로 줄어듭니다. 쿼츠의 이점을 살려서 둘 다 삼백 미터 방수라는 스펙에 비해서는 얇고 가볍습니다. 삼십육 밀리미터 버전이 영 점 이 밀리미터 정도 얇고 무게도 이십 그램 정도 더 가벼운데 이 정도는 재보기 전에는 거의 느끼지 못할 차이라고 하겠습니다. 케이스의 정면은 얼굴이 비칠 정도로 깨끗하게 폴리시가 되어 있고 측면 부분은 상당히 굵은 선의 브러쉬가 가해져 있습니다. 베젤에는 선명한 코인 엣지가 둘러져 있고요. 크라운 가드에 묻혀있는 크라운에도 비슷한 기조의 코인 엣지가 둘러져 있습니다. 크라운 정면에는 티쏘의 이니셜도 깨알같이 넣었고요. bracelet은 가운데 부분은 폴리시, 가장자리 부분은 브러쉬가 되어 있습니다. 사진으로만 보면은 굉장히 무난한 디자인으로 보일 수 있는데요. 하지만 베젤이 미네랄 글라스 소재로 되어 있어서, 그리고 또 매끈한 거울 같은 느낌의 글로시 다이얼이 매칭되어 있어서 시계 정면이 다 유리로 되어 있는 듯한 나름의 독특한 느낌이 있습니다. 베젤 insert가 상당히 독특한 방식으로 만들어져 있는데 유리같이 생긴 insert에다가 마커들이 스티커처럼 글래스 바로 아래에 붙어 있습니다. 은박이나 금박 같은 느낌인데 유리 베젤에 어울리기에 반짝이는 듯한 느낌은 심미적으로 좋지만은 빛이 들어오지 않을 때 보이지 않을 때도 있다는 건 가독성 측면에서는 다소 아쉬운 부분입니다. 사이즈 다음으로 많은 분들이 고민하실 게 색상인데요. 예전에는 항상 블랙 다이얼 변형에는 골드 색상이 매칭이 되어 있어서 약간의 레트로 바이브가 있었습니다. 이번부터는 블랙 다이얼의 은색 마커 변형이 추가됐습니다. 가장 보편적으로 추천할 만한 선택지라고 할 수 있고 제 마음에도 제일 드는 색상입니다. 블루 다이얼도 보편적으로 선택을 많이 하실 굉장히 인기 있는 색상입니다. 그런데 의외로 낯설어 하시는 분들이 있었습니다. 제 생각에 sunburst blue는 많이 보셨는데 이 글로시 블루는 많이 보지 못하셔서 그런 게 아닐까 싶습니다.
뭔가 블루의 파란색이 더 파랗게 부각되는 느낌이 있는 것 같긴 한데요. 여전히 블랙 다음에 가장 보편적인 선택지는 블루 같습니다. 지난번에도 언급했지만은 베젤의 사용감은 꽤 기대하실만 합니다. 시계의 두께가 얇은데도 손가락을 걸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을 확보해서 잡기도 좋고요. 분명한 백이십 클릭에다가 유격이나 백플레이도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다이얼의 퀄리티도 상당히 좋습니다. 거울 같은 매끈한 글로시 다이얼에다가 잘 폴리시된 금속 아플리케 인덱스를 균형감 있게 올려놨습니다. 펜슬 모양의 시분침도 밋밋하게 끝내지 않고 입체감 있게 가운데를 접어 놓았고요. 초침은 깨알같이 티쏘의 T 이니셜 모양의 counterbalance를 달고 있습니다. 날짜창에까지 금속 테두리를 둘러준 디테일이 있고요. 열두 시 방향의 회사 이름은 많이 보던 스타일인데 모델 이름은 독특한 느낌의 글씨체로 프린트를 했습니다. 다이얼 자체의 비례만 놓고 보면은 아주 솔직히 말씀드려서 삼십육 밀리미터 모델이 사십 밀리미터 모델보다 더 오밀조밀하고 비례가 좋게 꽉 짜인 느낌입니다. 날짜창의 위치도 다이얼 거의 끝에 가 있고 인덱스도 좀 더 큼직큼직하게 꽉 차있게 느껴지고요. 하지만 시계는 벗어놓고 봤을 때 예쁜 것도 중요하지만은 본인한테 맞는 사이즈를 고르는 것도 중요하니까 이건 그냥 참고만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주변에 다른 분들한테 물어봤을 때는 사십 밀리미터가 더 예쁘다는 의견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씨스타 천의 가장 큰 매력은 거울 같은 표면의 글로시 다이얼인데 다이얼의 표면이 더 많이 드러나서 좋지 않느냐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그런 평가도 설득력이 있긴 한 것 같습니다. 케이스 백을 돌려보시면은 screw-in 방식으로 결합이 되어 있습니다. 공구가 있으면은 집에서도 배터리 교체를 할 수 있다는 뜻이고요. 이 쿼츠 무브먼트는 배터리 수명이 육십팔 개월이니까 배터리 교체를 자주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Bracelet은 push pin 방식으로 길이 조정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Clasp에는 세 칸 정도의 미세 조정 구멍이 있습니다. 푸시 버튼으로 여닫을 수 있는 편리함도 갖추고 있고요. Clasp 안쪽은 milled clasp로 굉장히 실체감이 있고 바깥쪽은 살짝 덜 만든 느낌이 있긴 하지만은 절대 불평할 수 없는 퀄리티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씨스타 천을 다시 한번 어, 꼼꼼하게 살펴봤고요. 약간의 레트로 바이브를 가지고 있는 귀여운 다이버 시계를 원하신다면 삼십육 밀리미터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 무난한 사이즈 선택지를 원하신다면 남자분들은 사십 밀리미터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여성분이 삼십육 밀리미터를 선택하고 남자분이 사십 밀리미터를 선택해서 커플 시계로 생각해 보시는 것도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어떤 방식으로든 올 여름 시계로 티쏘가 굉장히 좋은 선택지를 제공한다는 거는 분명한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께 유용한 정보가 됐기를 바라고요. 여기는 생활인의 시계 채널, 저는 호스트 김생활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